최근 메르스 사태로 인한 자금난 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마포구에서는 민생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중소기업 지원 설명회 등 다양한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. 지난 이십오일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을 위한 중소기업 정책자금 지원 활성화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.
마포구는 최근 메르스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을 위한 중소기업 정책자금 지원 활성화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설명회는 마포구청 사 층 시청각실에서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어려움을 겪는 중소상공인들을 위한 지원제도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먼저 우리은행 마포구청 지점장이 중소기업 정책자금 융자 대상 및 융자 절차, 융자 한도 등에 대해 안내를 했고, 서울신용보증재단 지점장이 특별신용보증기금 융자 지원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역경제과장이 마포구 중소기업 지원 시책에 관해 설명을 했습니다. 이번 설명회를 통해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상공인들에게 지원제도를 적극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돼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